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삼 장 나는 혈사사냥꾼 일 회. 흑의 경장 차림의 이십 대 남짓 청년이 하늘을 가르고 경공을 전개하고 있었다. 그는 하늘의 새와 같이 바람을 가르고 독수리보다도 더욱더 빠르게 창공을 날아서 달려나갔는데 그 신형은 호리호리하고 조금은 마른 듯하나 균형 잡힌 몸매와 조각과 같은 얼굴을 하고 있어서 첫 대면에도 다른 사람에게 깊은 호감을 만들어주기에 충분하였다. 흥, 정말 잘생겼구나. 도대체 너는 누구인 것이냐? 나, 내가 누구냐고. 후후후, 글쎄 내가 누굴까? 다만 내 이름은 이건이다. 난 제국의 후예지. 그리고 혈사사냥꾼. 물론 여러 직업을 겸업하고 있지만 사실 내 본업은 혈사사냥꾼이다. 혈사사냥꾼이라는 말 생소하지. 그냥 간단히 말하면 이곳 중원이나 사회 혈사를 일으킨 자들을 쫓는 것이 내 직업이야. 내 유일한 친구 하우진노는 중원전장의 주인이며 음성적으로 산수 중개인과 무기거래상 또한 주루 등을 중원 전역에서 운영하는 숨은 갑부 중의 상갑부지. 그는 날 도와 중원과 사회의 혈사를 조사하고 혈사의 마인을 찾아서 내게 알려주고 또한 여러 일거리를 물어다주는 내 물주이자 소중하고 유일한 친구지. 오직 하우진노만이 나의 정체를 알고 있고 말이야. 물론 하우진노는 내 능력을 가끔 이용하여 중원전장의 대소사 어려운 문제도 해결하지. 그러니 서로 돕고 도움을 받는 관계라고나 할까? 난 하우진노보다 나이가 많아. 그는 올해로 구십육 세이니 사실 내가 형이지. 난 좋게 백이십 년을 넘게 살았으니 정확히 말하면 난 불사지체의 몸으로 지금 중원의 요동 땅에서 어느 날 갑자기 뚝 떨어진 것 같이 약 백이십 년 전에 깨어났어. 조금은 황당하게 말이야. 난 나의 나이도 내 이름도 내가 누구란 사실도 모르고 깨어났지.
지금 나의 대부분 지식은 중원과 서장에서 백이십 년간 살면서 얻게 된 것이 대부분. 하지만 말이야. 어느 날 나에게 운명과 같은 일이 벌어졌어. 난 서장에서 서장의 전설을 좇을 때 불현듯 머리가 깨질 듯한 경험과 함께 내 심령 속에 잠든 혼돈심안이 열리고 동방제국에 대한 혈족의 역사를 환상 속에서 깊이 체험했지. 이에 대한 부분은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그렇고 차차 하자고. 제국에 관한 이야기 말이야. 사실 나도 제국에 관한 부분은 잘 모르고 있거든. 아무튼 나는 그런 후에 나의 사명과 혈족의 사명감에 각성되었고 직후 모든 혈사의 주범인 칠십이 광폭성의 주인을 찾아 사냥하고 다니지. 엄밀히 말하면 나는 혈사 사냥꾼보다 광폭성을 잡아 나의 힘으로 흡수하는 광폭성 수집가라고 말하는 것이 더 정확하겠네. 칠십이 광폭성은 광폭한 별의 기운을 타고난 마인들인데 이들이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난 모르지만 내 속에 제삼의 눈인 영한 혼돈심안은 이들이 현세할 때 열리게 되고 그들을 조치라고 명령을 내게 하고 있어. 난 어찌된 영문인지 혼돈심안의 인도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내 사명이 되었지. 난 백이십 년간 일흔두 폭광성을 이제 고작 두 개를 모았을 뿐이야. 황광성과 적혈성. 아, 가야 할 길이 아직 멀었네. 제국의 혈족들이 몇 명인지, 그들이 누군지 또한 어디에 있는지 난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사명에 따라 혈족과의 만남은 반드시 필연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 오직 칠십이 광폭성 모두를 얻게 되는 이는 하나여야만 하거든. 반드시 하나. 그래서 혈족으로서 광폭성을 사냥하는 이는 반드시 필연적으로 만나게 될 때 하나라도 더 모으는 사람이 더 유리하게 되겠지. 난 그날을 기다리고 있어. 음, 혼돈 신안이 심히 요동하고 있는데 또 인쇄의 광폭성이 혈사를 일으키고 있는 것 같군. 이봐, 난 바빠서 나중에 다시 한번 만나자고. 이만. 전장에는 별일이 없지? 총주께서 다녀오셨습니까? 난 잘 다녀왔어. 중원전장 운남 곤명지부에 들어서니 마당에는 마침 곤명지부 지부주가 나와 있었고 총주 하우진노에게 지부주가 달려와서 맞이하였다. 중원전장 지부는 특별 총부를 제외하고 중원각 두성에 열세 개나 있었고 소지부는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었다. 부주, 내가 자네와 이곳에서 오 년을 함께 했지. 네, 그렇습니다. 총주님, 만으로 오 년을 함께 하셨습니다. 자네는 멍청한 것인가? 아님, 고집이 센 건가? 아니, 왜 그런 말씀을? 내가 이곳에 처음 온 날부터 자네에게 말했네. 무엇을? 내가 나서는 공식 석상이 아니라면 널 총주라 부르지 말고 어떻게 부르라 했지? 그야. 아, 노사, 맞아, 노사님이시지.
쯧쯧. 역부주, 자네는 중원 열세 개 지부 중에 이곳 운남지부가 올해 매출과 순이익이 몇 위인지 내게 말하게. 송구합니다. 십삼 위입니다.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지. 십삼 위가 몇 년째인가? 십 년째 부동의 자리입니다. 예라, 자랑이다. 자랑이야? 끙. 자량아, 내 이름값 좀 해라. 내 선친이 죽어가며 널 내게 부탁했으니 망정이지. 아니면 내가 널 쳐다보기나 했겠니? 내 아버지는 전 무림맹의 맹주 철용부성 역천이 대협이건만 넌 어찌 내 아버지의 발가락에 때보다 못하니? 호랑이에게는 견자가 없다지만 넌 견보다 많이 미치지 못하다. 그래도 개는 주인을 알고 주인이 올 때 반겨주고 낯선 사람이 있을 때는 경계하고 지저대며 그래도 주인의 집은 지키지 않느냐? 끙, 저도 집은 잘 지킵니다. 노사. 아이고 속 터져. 그래, 잘났다. 이놈아, 넌 오늘 저녁 식사 대신 우리 중원전장의 비전 총명탕이다. 어이쿠, 오늘까지. 노사님, 이랬제 일곱 번을 먹었습니다. 너무하지 않습니까? 노사님. 자량아, 친구 아들이기에 내 아들처럼 애정을 가지고 얘기하지만 그만큼 내가 멍청하다는 것이다. 어떻게 이런 심한 말을. 이 녀석, 에잉. 하우진노 전황은 못마땅한지 얼굴에 인상을 쓰고 운 남부주 육부주를 지나쳐간다. 뒤에 있었던 흑의 경장차림 이건이 말한다. 좀 잘해라. 어째 맨날 진노에게 혼나고 있냐? 이것 받아. 전노가 주는 고물이다. 잘 팔아서 실적 좀 올리라고. 궁, 철거랑. 하우진노 뒤에 있었던 이건은 빙그레 웃으며 거대한 복짐을 바닥에 내려놓고는 전황을 따라 걸어갔다. 저저저 어린 녀석이 청주의 호위무사라고 봐주고 있었더니 색수없게. 육자랭이라는 중원전장 운남지부 부주는 눈을 부릅뜨고 흑의 경장 차림의 이건을 보고 조용히 요쫄했다. 내가 귀가 밝은 거 몰라? 난 호위무사가 아니야. 전노의 친구라고 오 년을 봤으면 그 정도는 알고 명심하라고. 그러니 전노에게 멍청하다는 소리를 듣지. 이건은 육부주에게 전음으로 이야기했다. 헉, 귀신, 이런, 이런 귀는 밝아서 내가 지난주에 베풀어준 상이 마음에 안 드나 보지? 헉, 대, 대협, 아니, 공자님, 공자님께서 베푸신 배탈산으로 전 하루에 화장실을 스무 번이나 갔다 와야 했습니다. 제발 용서해주세요. 앞으로 알아서 모시라고. 다음에는 수면산이야. 한 번 섭취하면 좋기 십 일은 누워 자야 할 거야. 그것도 내가 키우는 황구 옆에서 말이야. 아마 일어날 때는 머리가 깨질 듯 아플 거야. 그리고 이것도 부족하면 나는 웃음산, 구토산, 병신산 등 부주에게 상을 베풀어줄 것이 아직도 무궁무진하다고. 앗, 공자님, 앞으로 알아서 모시겠습니다.
후후후. 부주, 잘하라고. 이건의 전음은 더 이어지지 않았다. 이런, 제길, 청주에게 무시당하는 것도 서러운데 이제는 저 어린 녀석에게 개 무시당하나? 아버지, 아버지, 이 막내에게 그 잘난 무공 일푼도 물려주지 않으셨어요. 아, 참, 나는 무치지. 어릴 때부터 무공의 기본 자세인 마보 그 자세를 잡지 못하여 아버지에게 혼나고 그 흔한 삼재검법의 일식도 삼 년간 배웠으나 제대로 펼치지 못했지. 그래도 아버지, 아버지는 천용무성 무림 맹주셨는데 난 왜 이렇게 멍청하게 낳으신 건가요? 어머니, 어, 어머니께서 이렇게 날라오셨나? 아니지. 내가 이럴 때가 아니야. 잠시 후 그 쓰디슴 총명탕을 먹어야 하니까. 히히히, 감초라도 준비해야겠다. 육부주는 이건이 두고 간 커다란 보찜을 들려 하였으나 복짐은 꼼짝도 하지 않아 끙끙거렸다. 와, 인생 도움이 되는 게 하나도 없네. 썩을 이런 보잘것없는 복짐도 이젠 날 무시하나. 여기에 뭐가 들어서 이렇게 무거운 거야? 운남지부 부주는 한동안 보찜을 가지고 낑낑댔고 잠시 후에 남자 일꾼 네 사람을 불러서 큰 보찜을 풀어서 확인했는데 복짐에는 각종 검과 도와 부 등 여러 무기가 들어있었다. 허허, 이런 것이 젊기는 해도 어떻게 이 무거운 것을 가볍게 들고 올 수가 있었을까? 사람들은 큰 보찜에서 각종 무기를 보며 대경했다. 아니, 부주님, 이걸 검공자가 들고 온 겁니까? 그것도 혼자서요. 그렇소. 내가 내려놓은 걸 보지 않았다면 믿지 않겠지만 이건 분명히 그가 들고 왔어요. 참, 말도 안 돼. 이건 저와 세 사람이 들어도 여러 번 옮겨야겠는데요. 그건 총관이 알아서 하고 난 지금 급한 일이 있어서. 그럼 난 이만. 네, 알겠습니다. 육부주는 뒷짐 지고 팔자걸음을 걸으며 자신의 침소를 향했다. 아무래도 그는 며칠 전에 의방에 들러서 구매한 감초를 가지러 가는 것 같았고 그것을 들고 잠시 있을 식사 자리에 임하려 할 것이다. 총관은 무엇이 불평인지 혼자 생각하였다. 저러니 운남지부가 십 년간 매출 실적이 바닥이지. 부주는 도대체 먹는 것과 입는 것 외에 신경 쓰는 것이 없으니 오늘따라 저 돼지 같은 몸뚱이가 꼴도 보기가 싫네. 총관은 부주의 뒷모습을 보며 인상을 쓰고 속으로 불평했다. 이봐, 이것들을 병기고에 드리고 운남 지역 상단을 운영하는 곳 중에 무기 거래하는 곳을 찾아 거래를 트도록 하지. 네, 알겠습니다. 총관님. 사람들은 바삐 움직였다. 계절상 초여름이었지만 이곳 운남의 성도 곤명은 중원의 서남방에 자리 잡고 있었고 또한 이곳은 고지대에 위치해서 매우 더웠으며 이미 한여름처럼 매우 기온이 높았으니